어제 형부 떡볶이를 먹고 잤더니 땡땡 부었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산부인과 예약이 있어서 산부인과를 가고 있어요. 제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는데 얼마 전에 부정출혈이 생겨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다시 호르몬 검사를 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디가 아픈 건 아니고 그냥 검사 결과 듣고 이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좀 선생님께 여쭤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 김에 엽산도 좀 사서 오려고요. 저 거랑 오빠 거랑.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 있지만 바쁜 하루를 카메라에 담아보겠습니다. 그럼 병원으로 가볼게요. 산부인과 도착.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맞고 남성 호르몬이 엄청 높아서 저는 지금 남자입니다. <laughs> 거의 남자인 상태고, 그래서 비타민 D도 너무 낮아가지고 비타민 D 주사로 맞았고 멀티비타민 사서 오빠 거 엽산이랑 해가지고 약국에서 사서 왔습니다. 오빠는 엽산 계속 먹고 있는 게 좋다 그래서 오빠 엽산도 샀어요. 그래서 좀 건강 상태를 내년 한 5월 달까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문을 열어놓는 걸로 선생님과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래도 갑상선이랑 뭐 당뇨나 이런 게 같이 올 수 있는데 저는 그런 거는 없어서 호르몬이랑 비타민 D만 잘 조절하면 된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이제 점심 먹으러 KFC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요한 씨께서 쏘십니다. 아리가또. 햄버거 나왔습니다. 이거는 트러플 어쩌고래요. 트러플 솔솔?
뭐 그런 느낌이야.
트러플 치르르래.
음.
트러플 치르르고요. 그다음에 이게 그 침착맨이 먹어서 화제가 된 치킨과 치킨 사이에 빵이 들어가 있는 이걸 오빠가 시켰습니다. 저는 징거타워버거 시켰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긴 난다.
그러네. 나.
바로 든든해 보인다, 여기.
그러니까. 어때?
아, 일단 치킨 텐더.
양심상 빵은 뺍니다. 좀 짜다 그러던데, 침착맨은?
남편 딱 맞아. 한번 먹어볼래요?
자, 이거 한 입 먹어. <laughs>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괜찮아, 먹을만해.
그 소스가 맛있네. 주사 맞은데 아프다. 밥을 다 먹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오늘 오빠는 회사 일이 좀 있어서 토요일인데 회사에 가야 되고요. 저는 이제 집에 가서 빨래 정리해야 되고 편집해야 되고, 성탄절 전야제 때 저희 5교구가 밴드를 뭘 하기로 해가지고 그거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집으로 출발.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언박싱 해야 될 게 많거든요. 잠깐 저와 언박싱 해주시겠습니까? 병원에 갔다 왔어요. 이노시톨 이거 먹으래요. 이거 40대 1 비율이 좋다고는 들어봤는데 여기 엽산도 들어있다고 하시니까 따로 엽산 안 챙겨 먹어도 되는 게 꿀! 그 다음에 비타민 D는 엉덩이 주사를 맞았고 떨어지지 않게 계속 꾸준히 먹어주라고 하셨는데 안 챙겨 먹는다고 하니까 비타민 따로 C 말고 안 먹거든요. 이거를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약사님이. 이게 몇 들어있다고 했지? 비타민 D 1000 IU 들어있대요. 근데 많이 들어있는 것 같진 않은데 모르겠어요. 그냥 이런 거 알아보는 거 귀찮아. 전문가가 준 거가 좋겠지. 그 다음에 엽산입니다. 오빠 이제 엽산 챙겨 먹으려고 엽산. 그 다음에 처방받은 약입니다. 제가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잖아요. 그래서 피검사를 했는데 남성 호르몬 수치가 너무 높게 나왔고, 근데 뭐 어디가 아프고 그런 건 아니니까 주기만 잘 맞춰서 건강관리하고 이러면 되는 거라 가지고, 제가 원래 이거 똑같이 처방받아서 먹었었어요. 그때도 다낭성 때문에 주기가 너무 불규칙해가지고 먹다가 한 달 안 먹었는데 주기가 잡혀서 어? 뭐야, 주기 다시 잡혔네, 이제 안 먹어도 되겠다 하고 안 쉬었더니 또 다시 40일 주기로 돌아와가지고 결국 먹게 되었습니다. 일단 좀 영양제를 먼저 먹어줘 볼게요. <laughs> 아니, 약이 엄청 큰데? 엄청 커요. 약 엄지 손톱보다 큰데? 약이?
예. 예, 맛없어. 예. 그 다음에 이노시톨. 이거 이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생겼네. 저 뭔가 길다랄 줄 알았거든요. 우리 인스타에서 많이 보는 건 막 이렇게 길다랗게 생겼잖아요. 천연 레몬 맛이라고 하는데 글쎄. 하얀색 가루예요. 하얀색 가루. 보이나? 그쵸? 왜? 맛없겠지? 응? 맛있는데? 레모나 맛인데 레모나 맛? 맛있다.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혹시 이노시톨 드시려면 이거 드셔보세요. 이렇게 안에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찢어 먹는 거. 제가 있는 거 봤습니다. 자, 그러면 건강 챙기기 끝. 그 다음에 오빠한테 제가 두쫀쿠를 사달라고 했는데 오빠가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오빠가 자기 용돈으로 두쫀쿠 재료를 샀다고 저한테 언박싱을 찍으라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영상 나오기 싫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두쫀쿠 재료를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나 많거든요? 택배가? 와, 근데 아직 카다이프는 안 왔댔어요. 요즘 두쫀쿠가 엄청 핫하잖아요. 그래서 없나 봐. <laughs> 제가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거는 탈지 전지 분유네요. 오, 탈지 분유가 들어간다는 말은 제가 좀 들었던 것 같은데 아마 탈지 분유인 것 같아요. 근데 두쫀쿠 진짜 비싸더라. 짠! 오빠는 이걸 샀네요. 추억의 자판기 우유 맛 분말 스틱. 아, 이거 먹으면 자판기 우유 맛 났나 보다. 이거 오빠 한번 해줘야겠다. 매일 우유 거래요. 오, 좋네. 아, 엉덩이 아파. 주사 맞은 거. 그 다음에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오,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꽃 아닙니까? 이렇게 뽁뽁이로 싸면서 오네요. 땅콩버터도 사은품으로 줍니다. 얘가 아마 제일 비싸겠지? 몰라, 얼만지는 모르겠네. 이 제품을 한번 샀네요. 황토가마에 구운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10g당 65칼로리. 스프레드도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건 무엇일까? 어? 뭐야? <laughs> 코코아 파우더. 이거 두쫀쿠에 처음에 섞을 때 이렇게 피 만들 때도 하고 끝나고 또 뿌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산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근데 너무 큰데? 그 다음에 얘는 무엇일까요? 에? 화이트 초콜릿이네. 근데 너무 너무 이렇게 딱 뭐랄까 똥 이렇게 들어있는데? 포장은 잘 되어 있네. 그래도 이거 몰랐는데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가나 봐요? 이홈 베이커리 거 사셨네요. 우리 남편은. 어디 들어가는 거지? 화이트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이랑 스프레드랑 섞는 건가? 그 다음에 사실상 주인공이죠? 짜란. 마시멜로. <laughs> 이거 근데 어떻게 다 먹냐? 마시멜로? 사실 저는 마시멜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엄청 커. 이거 어떻게 해? 달큰한 냄새. 사 먹는 게 싸지 않았을까? 라고 얘기하면 오빠가 서운해하겠지? 화이트 마시멜로까지 샀네. 그러면 카다이프 빼고는 다 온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스프레드는 혹시 모르니까 냉장고에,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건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초콜릿만 냉장고에 넣어서 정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고마워. 오빠가 최고야! 따란! 빨래를 TV를 보면서 개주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 한 3.4달러면은 생각보다 이런 신선식품이 한국이랑 그렇게 게 한 팩에 그냥 당근을 깎아 그리고 여기서 무엇보다 이거는 야생의 다양한 마늘을 그 소스 정말.
한숨 잤습니다. 빨래 개고. 이게 휴일의 맛이겠죠? 이제는 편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업로드를 해야 되거든요. 가보세, 가보세. 오늘 마무리할 거는 바로 오빠 생일 브이로그입니다. 한번 편집을 달려봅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끄럽죠? 지금은 스파이나무를 치러 왔어요. 왜냐면 오빠 생일이거든요.
어? 어? 뭐지? 아, 깜짝아. 아, 자막 날아간 줄 알았어. 아! <laughs> 아, 눈물을 질질 흘릴 뻔했어요.
오늘은 생일맞이 브이로그, 생일맞이.
아, 간신히 마쳤습니다. 편집 끝! 지금 시간은 6시 2분이고요. 이제 오빠가 회사에서 돌아왔거든요. 저도 업로드를 끝냈고 이제 조금 쉬었다가 전야제 거 연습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전야제는 총 2곡 연습해야 돼요. 내일 바로 합주라서 파이팅 해봐야 됩니다. 일단 쉬었다가 연습할 때 켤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21시 9분인데요. 자백의 대가를 보고 있습니다. 아까 목욕도 했는데 못 찍었어요. <laughs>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 안녕.
연습 시작합니다. 딴, 딴. 이거 어떻게 칠 거야? 딴, 딴. 아, 여기 이거
몰라, 그냥 멜로디에 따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라인 같이 쳐줘. 새벽부터 안녕하십니까. 아침 9시입니다. 교회를 가고 있습니다요. 2부 예배가 9시 반에 시작하는데 살짝 위험합니다, 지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이 설교 처음에 찬양 부른 것처럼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집사님, 이거 똑같은 거예요, 아까. 네, 똑같은 거예요. 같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정신 똑바로 차려, 정신 똑바로 차려. 우리 에브리바디 땀삐질이야, 지금. 아, 지금은 바로 갔어요. 근데 너무 숨 차시면 한마디 넣을 순 있어요. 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니, 없어가지고 일단 사왔다고.
이렇게 곡별로 꽂아놓으려고.
그래서 이게 이런 게 없어가지고 못 샀어요. 다른 데 가라고.
그냥 이렇게 속지를 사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걸로 할까? 어떻게 생각해, 오빠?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안에 속지도 낄 수 있어.
어,
아, 이런 거를 썼었거든, 아코디언? 그럼 진짜 많아지면 진짜 아, 이렇게.
음, <laughs>
아. 저거 한 번만 꺼내봐 줄 수 있어, 오빠?
음, 이거?
어. <laughs> 진짜 바보 같다. 아, 이건 이렇게 들고 다녀야 되는 모양이네.
음.
에이, 그건 안 돼. 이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laughs> 짧아서 슬프다. 오! 내가 원하는 게 저거야.
아닌 것 같아. 안 들어가네. 애초에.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내가 좋아하는 그 펜 있나? 와, 이 펜 이제 소문이 났나 보다. 이 펜이 지워지는 펜이거든요? 이 펜 되게 좋음. 근데 0.5가 오늘도 없네. 가보자. 난 0.5를 사야 돼서. 이렇게 자꾸 미련의 눈빛을 보내게 되는 건지 모르겠군. 갑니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오, 결제 완료.
카드를 가져가.
차에 탔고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주일 끝! 안녕. 지금 시간은 8시입니다. 이렇게 영상 컴퓨터에 다 옮겼고요. 내일부터 또 열심히 편집을 해야 되니까 푹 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